아멘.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에 특별 주제가 있다고 한다면 가룟 유다입니다. 어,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이 고난주간에 살펴보면서 어, 하나씩 하나씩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어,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가룟 유다라고 하는 예수님을 배신한, 예수님을 팔은 그 제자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반면교사로 삼기 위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의 사역을 함께할 열두 제자를 부르셨을 때 놀랍게도 가룟 유다가 그 열두 제자 안에 포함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나인 시몬, 곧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가나나라고 하는 말은 가나안이 아닙니다. 가나나인 시몬인데요. 이 가나나라고 하는 말은 열심당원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당시에 유대 종파가 여러 종파가 있었는데 바리새파도 있었고 사두개파도 있었고 성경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에세네파도 있었고 또 하나의 파가 있었는데 열심당파, 열혈당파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죠. 이 사람들은 유대의 독립, 신앙의 순수함을 위해서 아주 열정적으로 폭력적인 그런 과격한 극좌적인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었겠는데요. 그들 출신인 이 가룟 유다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되는 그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질문이 떠오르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불렀을까? 제자로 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로 부르셨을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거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전혀 모르고 부르셨을까? 알면서도 일부러 악역을 담당할 사람으로 일부러 선택하셨을까? 아셨을까? 몰랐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겠는데요.
모르겠어요. 어떤 식으로 대답을 해도 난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선악과의 이야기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하나님께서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 인간이 그것을 먹고 타락할 거라고 하는 것을 모르셨을까? 아니면 아시면서도 만드셨을까라고 하는 질문과 유사한 질문입니다. 대답하기 어려운 것이죠. 몰랐다고 하면 하나님의 전능성에 문제가 되는 것이고, 알아, 알으셨다고 했다면 하나님의 선하심에 문제가 되는 그런 난해한 질문인데, 이러한 질문으로 오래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머리로서는 완벽하게 그 이유를 정확하게 잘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미분적분을 설명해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와 계획과 뜻을 우리들의 머리로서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어서 어느 정도까지는 대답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희미하게 그 진리를 알 수 있을 뿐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 뿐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 날에 가서야, 그때서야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왜 가룟 유다는 타락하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에요. 처음부터 악한 의도를 숨기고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해서 돈을 벌기 위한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그런 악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까? 아니면 처음에는 그래도 순수하고 그래도 처음에는 진지하게 주님을 따르려고 하는 그런 다른 제자들과 같이 그렇게 신실한 첫 출발을 했을까라고 하는 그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는 어, 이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악한 의도를 가지고 어, 거짓된 마음으로 주님을 따랐을 것 같지는 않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어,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그 과정은 다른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과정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땠을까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을 너무나도 감사하게 되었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삶을 드리기를 원했고, 그래서 다른 제자가 배와 그물을 버려두어, 버려두더라도 주님을 따르는 것이 훨씬 더 소중하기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부모님까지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다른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가룟 유다도 처음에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던 그 상황에서는 가룟 유다의 마음에도 그 순수함이 있었을 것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아무 소용이 없다, 이 세상의 명예가 무슨 소용이 있으며 이 세상의 성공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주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한다면 가장 행복했을 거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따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을 따르는 가운데 그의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쳐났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맞아, 저 말씀을 보면서 저 주님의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감격의 눈물을 흘렸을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의 결단도 했을 것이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겠다고 하는 그 헌신의 마음이 가룟 유다에게도 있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가룟 유다에게도 엄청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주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어떻게 했다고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열두 제자에게, 가룟 유다만 빼고 열한 제자에게 준 것이 아니라 열두 제자에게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권능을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그 예수님의 사명을 가지고 나갔던 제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쫓겨나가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주님께 돌아와 주님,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명했더니 귀신이 쫓아나가는 그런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하면서 기뻐하며 돌아온 그 제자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가룟 유다도 똑같은 그런 놀라운 경험, 기적의 체험들을 했었을 거라고 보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제자로 똑같았기 때문에 어쩌면 이 가룟 유다를 부르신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가룟 유다도 다른 제자와 마찬가지로 선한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악역을 감당하라고 뽑아주신 것이 아니라 선한 일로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제자, 주님의 제자로서 선한 일을 하라고 예수님께서 불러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왜 타락의 길로 가게 되었을까요? 왜 타락했었을 수밖에 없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을 때 기쁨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싹이 났습니다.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씨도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하지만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어, 관점에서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재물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결실하지 못했다. 주님을 따르는 가운데 재물의 유혹이 그들의 앞을 가로막게 되었을 때 결국 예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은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부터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주님을 따르는 길 가운데 재물의 욕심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재물의 욕심 때문에 재물이 주님보다 더 소중해서 결국 가룟 유다는 타락의 길로 걸어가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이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고 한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안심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구나. 이 사실로 인해서 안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교훈을 우리 모두가 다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안심하지 맙시다. <laughs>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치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이 가르침은 정말 중요한 가르침이고, 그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구원의 확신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강조하고 늘 가르쳤던 것이 무엇이냐면 구원의 확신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이 확실하다고 하는 것을 엄청나게 가르쳤어요. 우리의 구원의 확실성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내가 의롭기 때문에, 내가 뛰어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만일 그러한 것에 우리의 구원이 달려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구원은 불완전해 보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원이 확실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 의로 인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시고 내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고 하는 것을 알고 그 구원의 확실성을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을 엄청나게 가르쳤어요. 그런데 이러한 가르침을 수많은 성도들이 오해해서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내가 죄를 지으며 살아도 그래도 구원을 받을 거라고 하는 잘못된 그런 관점으로 어, 그렇게 변해버려서 그래서 부작용이 정말 많이 나타난 것을 오늘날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가르침은 무엇인가? 한편으로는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고 가르쳐 주면서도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망할 수 있다고 하는 그 경고를 성경 전체에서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도 우리가 동시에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 받되, 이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어떤 씨앗인가? 열매를 맺지 못한 망하는 신앙이거든요. 그런데 이 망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도 기쁨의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이러한 모습들이, 정말 신나는 이런 모습들이 구원의 증거라고 말할 수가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근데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의 능력이 나타나고 권능이 나타난다고 하는 그 사실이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증거가 될 수가 없으며, 사역을 하면서 엄청난 열매가 맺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고 그래서 수많은 구원자가 일어났다고 하는 그 사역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것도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증거로 사용될 수 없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목사로 일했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의 증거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는 안심하지 말아야 되는 어, 그 마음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 사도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을 살겠다고. 간 잘못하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고 가룟 유다의 길로 갈 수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생각하며 자신을 제어하고 또 쳐서 그래서 복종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는 훈련을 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을 향해서 권면하시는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권면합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이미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전에 내가 헌신했던 것, 예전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것, 그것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내가 구원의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열심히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달려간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타락할 수 있고 가룟 유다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제자들이 더 뛰어납니까? 우리가 더 뛰어납니까? 제자들이 더 훨씬 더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배와 그물을 버려둔 그 제자들이 훨씬 더 우리보다 더 많은 헌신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제자들이었던 가룟 유다도 타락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더욱 더 타락하기가 쉬운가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가룟 유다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신실하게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믿음의 결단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룟 유다는 우리에게 경고로 주신 반면 교사인 것이죠. 가룟 유다의 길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가룟 유다만 그렇게 잘못된 길로 빠졌는가? 아니에요. 모든 제자들이 다 넘어지고 다 쓰러졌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가룟 유다가 재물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처럼, 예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했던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님보다 내, 누가 더 크냐, 내가 높으냐, 네가 높으냐 하는 명예심으로 그들의 마음이 가득 차버려서 주님을 따르는 것보다도 자신의 명예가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위험에 처했을 때 자신의 목숨이 더 중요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모른다 하고 도망갔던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제자들이 누구였는가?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 가룟 유다와 같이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사람들이었는데, 놀랍게도 주님께서 다시 회복시키는 은혜가 있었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 그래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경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역시 비슷한 일들이 발생할 겁니다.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미움이 솟아오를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자존심이 우리의 마음을 괴롭힐 수도 있고, 때로는 물질에 대한 탐욕이, 때로는 어, 원수를 미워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여러 마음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가 있는데, 그때마다 이 가룟 유다가 주님을 배신하고 멸망했던 것이 어, 그런 길이 아니라 다시 또 회개하고 또 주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주님 앞에 회개해 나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백오십 장 찬양.